자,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모드죠. 자동 변속 모드를 켜짐으로 해놓고 운전하면 어떻게 변속이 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브레이크 밟고 앞으로 좀 나가서 핸들을 돌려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변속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핸들을 다시 좌측으로 돌리면 전진으로 바뀌고, 다시 핸들을 반대로 돌렸을 때 후진으로 변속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따로 화면 터치를 안 해도 기어가 자동으로 변속이 되는 모드가 있는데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자, 지금도 핸들 반대로 꺾으니까 자동으로 전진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화면 기어 조작 없이 주차 완료했고요. 벨트를 풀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주차 모드로 변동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왼쪽 하단에 제 채널 프로필을 눌러보시면 카톡 오픈 채팅방 링크를 남겨놨습니다. 여기에서 뭐 틴팅에 대한 가격이라든지 주니퍼에 대한 차량 정보를 서로 공유하면서 친목을 다지는 그런 방이니까요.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은 재밌게 대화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채팅방에서 봬요.